산성교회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황은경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엄마, 아빠랑 또 하나님이랑 즐겁고 알콩달콩하게 잘 지냈나요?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은 모세가 친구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대요. 우리 함께 모세를 불러볼까요? 모세!
나 하나님의 종 모세. 오늘 산성교회 유아부 친구들에게 할 말이 있소. 여러분, 제 말을 꼭 들으세요. 우리 하나님은 오직 딱 한 분이시니 여러분의 온 마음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해요.
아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을 제일 많이, 정말 많이 사랑해야 한다는 말이군요. 그런데 혼자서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럴 줄 알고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해 두셨어요. 우리 친구들을 도와줄 사람들을 벌써 친구들 곁으로 보내주셨대요. 헉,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어서 빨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말씀 속으로 고! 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셨어요. 오늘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들으십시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말씀을 기억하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십시오. 집에 앉았을 때, 길을 갈 때, 누워있을 때, 일어날 때 언제든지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또 말씀을 손목에 메고 눈썹 사이에 붙이며 집 문 기둥과 바깥문에 기록하십시오. 아멘, 아멘. 알겠습니다, 모세.
그 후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지켰어요. 여기는 요한이네 집이에요. 뚝딱 뚝딱. 엄마 아빠는 집 문 옆에 기둥에 하나님의 말씀을 넣은 나무판을 붙였어요. 요한이는 부모님에게 물었어요. 아빠, 이게 뭐예요? 요한이 아빠가 말했어요.
이것은 꼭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란다. 요한아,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란다. 우리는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해야 해. 요한아, 집을 나갈 때나 들어올 때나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꼭 기억하고 꼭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단다.
요한이 아빠는 집 안에서도 길을 갈 때도 요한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줬어요. 아멘, 아멘. 요한이는 부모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었어요. 요한이는 부모님 덕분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었답니다. 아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주신 분들이 바로 우리 엄마 아빠였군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는 엄마 아빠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떻게요? 이렇게요. 하하하하. 오오오오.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 예배해요. 엄마가 말씀하세요. 우리 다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해요. 아빠는 성경 말씀을 읽어주세요. 엄마는 가정예배지를 읽어주세요. 나는 엄마 아빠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법을 배웠어요. 부릉부릉. 엄마 아빠와 함께 소풍 가는 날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찬양해요. 아빠가 내가 좋아하는 찬양을 틀어주셨어요. 나는 엄마 아빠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법을 배웠어요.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 기도해요. 깜깜한 밤, 이제 잠잘 시간이에요. 아빠가 나를 토닥여주며 이야기했어요.
사랑하는 유나야, 하나님께서 너를 정말 사랑하신단다.
엄마가 나를 위해 기도해 주셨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유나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나는 엄마 아빠를 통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을 배웠어요. 나는 엄마 아빠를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재밌게 잘 들었나요? 고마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엄마 아빠를 보내주셨어요. 엄마 아빠는 우리가 하나님을 제일 많이, 정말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들이에요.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죠? 엄마 아빠께 정말 감사하죠? 그럼 우리 다 함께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외치기로 해요. 엄마 아빠 감사해요. 하나님, 엄마 아빠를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외쳐요. 하나, 둘, 셋. 엄마 아빠 감사해요. 하나님, 엄마 아빠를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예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두 눈을 감을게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 곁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엄마 아빠에게 순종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할 줄 아는 하나님의 멋진 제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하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요. 또 엄마 아빠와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한 주간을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